작년보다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생각에 엄청 힘든 과정이긴 한데 어 그냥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좀 즐기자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모든 선수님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뭐 시합을 준비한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어 일을 하는 것도 어 좀 많이 오히려 더 힘들게 느껴지고 먹는 것도 어 그 다음에 금전적인 부분들도 어 그런 많은 부분들을 다 어 말은 하진 않지만 이제 서로 이제 공유를 하고 있고 어, 어 모든 선수님들이 어 잘 힘내서 끝까지 완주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